엄마, 여기 시청 처음 와보죠?
그럼 좋아.
아, 오늘은 처음으로 와.
처음 와봐.
어, 처음 와요?
응.
여기, 여기 왜 아무도 없지? 여기 오늘은 불이랑 안 켜구나. 여기서 근무한다 그랬는데?
없구만.
어? 기다려봐. 내 전화 한번 해볼게.
아이고, 나 알겠냐?
<laughs>
성근 엄마.
다 알지?
아이고, 야, 어, 참.
알지, 엄마.
어디서 얼굴 있어갖고 알겠네.
에?
그래요?
그래요? 어.
내가 불, 불이랑 켜줄게.
알겠다.
어? 불이랑? 어, 그래요. 한번 켜줘봐. 엄마, 여기가 익산시청이요. 새로 생긴. 진짜 좋지?
아이고, 야, 진짜 으리으리하다.
어, 이렇게 으리으리요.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 아줌마, 일로 와봐봐요. 어메, 불 켜니까 좋네. <laughs> 고마워, 고마워.
아, 아이고, 고맙게요.
야, 아줌마, 여기 좀 봐봐봐요. 이렇게 예쁜 것 좀 봐봐봐요.
또 그게 나이 먹어서도 그냥 총각같이 생겼네.
음, 익산시.
야, 우리 여기 서서 한번 찍으라고.
아, 에? 여기 서서 찍을까요?
애기들은 몇 살이야?
지금 고삼 고일 이번에 올라가.
다 대학생인데 군인 가야
현수 친구야, 엄마.
그 현수가 군인 빨리 했구나.
현수 친구 알지?
알아, 그걸 알지.
예.
그러니까 그, 무슨 군인 갔어.
아줌마, 여기서 한번 찍어요?
그래, 그래?
응.
이쁜 거 봐, 엄마. 익산시청이 이렇게 좋아, 엄마.
아, 좋게 해놨다.
좋게 해놨지?
나 처음 봐.
예. 어, 아우, 예쁘다, 예뻐. 예.
신기가
<laughs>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참말로 기가 막혀.
<laughs> 에, 기가 막혀. <laughs> 어, 병무야, 줘. 엄마, 병무가 여기 청원 경찰이야.
아이고, 고맙다. 어, 어, 그래.
익산시청.
아이고, 좋다.
어.
어, 잘했어.
<laughs>
응.
고맙습니다.
경찰이야, 경찰 엄마.
잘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어?
참, 우리 은하 덕분에 너 얼굴 본다.
이게, 아니,
병무, 병무. 그 사람 어디서 못
그니까.
나는 이 분식집 생겨가지고 갔더니 사진이랑 있더라고.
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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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니까 알겠더라고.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어.
아유.
매번 사다 먹었지.
어?
현수한테 이제 저녁에 전화 오면 말해야겠다.
응.
너 봤다고.
어, 병무 봤다고 말해요.
어, 그러지.
예.
봤다고 하지.
현수랑 만난 지 오래됐거든.
현수, 현수 얼굴 본 지도 엄청 오래됐네.
그러지, 그러지.
오래됐지. 아유.
간에 아버지 거시 쉬었을 때 보고 안 바꿨다더니,
그럴 거, 그랬을 것 같아.
예.
그러면 십 년 넘었어도.
엄마가 여기면은 저녁마다 운동 나오더만 요새는 추운 게 안 나오더라.
아유. 그래.
요즘
이게
아줌마
추워가지고 안 나갔지.
누구 아들이냐면 그 내 친구다고 운동 나올 때 나
커피랑 드세요.
대소수벌 경찰 만나잖아.
물어본다 했지? 그 사람 아들이요.
아들이요, 막내 아들.
그래요?
아, 막내 아들.
익산시, 익산시 첼로 잘생긴 청원 경찰님이세요.
야, 아이고,
<laughs> 익산시청. 예?
하나도 나이 먹은 티도 안 나고 그대로
예.
총각같이 생겼잖아.
있네.
아유, 병무 때문에 여기 시청 구경 와요 지금.
야, 진짜 출세했다, 야.
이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
너네 애기들 몇이냐?
어?
저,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이번에 고삼, 고일 올라가요.
아, 적당하게 낫다.
벌써 대학 가?
그니까.
고삼.
고삼.
고삼?
예.
우리 아들은 이제 올해 하나만 졸업하면 이제 다 얘 대학 졸업.
아, 그래?
엄마, 나도 커피 좀만 줘봐봐요. 아, 목마른 게.
어, 자, 마셔. 어, 마셔.
아줌마는 안 드세요? 아줌마?
애초에 안 먹어.
예, 예, 그래요?
응.
아유, 익산시 너무 좋아.
이제 그럼 또 정문 저쪽으로 나냐?
어?
이쪽에 이제 공사 끝나면은
저기 뭐 공사하고 있어요.
옛날같이?
옛날처럼 난 내가 이제 그 정원처럼 화단 같은 거 꽃이랑 심고 하려고 지금 조성하고 있어.
아.
아니, 지금 공사가 덜, 덜 됐구만.
그렇게, 야, 그렇게 켜놓으면 더 좋겠다.
엄마, 엄마, 종합 민원과도 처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다고. 여기 지하에 막 농협도 있고 전북은행도 있고 그래.
잘 해놨다. 아니, 지금 공사 덜
어?
아니, 그게 몇 간데 시청을 봤더니 최고 좋은 것 같아.
했구만. 아직 보니까.
응.
참, 시장님 애쓰셨네.
익산시가 시장님 애쓰셨죠.
어, 진짜 애쓰셨.
시장님 진짜 애쓰셨어. 야, 엄마, 엄마 여기.
애쓴 바람 있겠다, 좋다.
에?
지금 공사 중이다.
예.
좋아.
이제 한 이월 달이나 끝날 것 같아요. 이월 달쯤.
이월 달에 끝나 공사? 그래? 아유, 병무 때문에 시청도 구경하고 양. 고마워요.
여기 볼일 없은 게 안 와주지.
그지?
똑같은 익산 살아도 안 와.
우리들은 큰 건 올 일이 없지 뭐.
에?
볼일 있어도 애들이 댕기지 우리가 안 댕긴 게.
우리들은 올 일 없어. 은하 덕분이다, 야. 병무 덕분이고 은하 덕분이다.
그죠? 예.
문 안 열어줘서 못 오지. 토요일이라.
맞아.
문 아니어서 못 오지.